자, 오늘 구월 오일 드디어 테스트 서버가 떴는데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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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되게 뜬금없이 대규모 전직, 약간 전 직업이라도 되겠죠. 뭐 몇몇 직업은 없는데 대규모 벨페가 나왔습니다. 밸런스 패치. 와, 뭐 삼 개월 세 번이나 디렉터님이 올해 밸런스 패치가 없다고 해서 우리 포기하고 있었는데 너무 뜬금없이 테스트 서버에서 갑자기 큰 벨페가 나와가지고 어? 벨페? 하고 봤는데 루미너스가 좋은 요소가 좀 있어가지고 그걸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하나씩 좀 볼 건데 먼저 이제 뭐 이동속도 좀 증가, 그 다음에 그토록 그토록 여러분들이 옛날에 막 얘기하던 이 문장 Equilibrium Liberation의 빛과 어둠 마법을 사용할 때 허공에 때려도, 적을 타격하지 않아도 이퀄 허공에 때려도 게이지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. 흔히 허공 게이지죠. 그 다음에 모닝스타폴 쓰고 있는 거에 최종댐이 무려 루미너스 사 퍼센트 상승. 우선 최종댐 증가했다는 건 모든 스킬이 다 세진 거죠. 루미는 최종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질림은 delay 십일 퍼센트 감소. 이것도 다 하나씩 볼게요. Liberation Orb도 delay가 이십칠 퍼센트, 그 다음 빛둠새도 칠 퍼센트, 그 다음 Punishing은 delay가 이십일 퍼센트 감소됐는데 Punishing은 심지어 추가로 데미지도 세졌습니다. 이게 빛이에요. 빛 때 퍼뎀 이렇게 세졌고요. 어둠일 때 이렇게, 그 다음에 이퀄일 때도 다 세 가지 다 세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delay 감소에 퍼뎀 증가, 그 다음에 최종댐 증가, 허공 게이지 이렇게 네 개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하나씩 한번 볼게요. 이게 왼쪽에 있는 큰 이미지가 기존 거고요. 이게 이제 바뀐 건데 여기 밑에 보면 패시브 효과 보이시나요? 패시브 효과? 여기가 이동 속도가 원래 기존엔 이십에 점프력 십이잖아요. 근데 여기 이동 이 속도 이십에서 이십이, 그리고 최대 이동 속도도 이십 증가. 그냥 패시브로 텔포에 그냥 껴들어간 거네요. 예, 그냥 패시브로. 이게 뭐 차이를 못 느끼면은 못 느낄 수 있는데 무조건 빨라진 것 같은데요? 이제 이러면 사냥할 때 메소 먹으러 갈 때 이럴 때도 뭐 차이가 나요. 차이가 나. 요런 패치라 보시면 될 거. 이거는 전반적으로 다 있습니다. 루미 말고도 웬만한 직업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 허공 게이지. 자, 한번 볼까요? 이게 제일 궁금한 건데 이제 기존이고 오른쪽 바뀌었네. 딱 봐도 뭐 길죠? 맨 밑에 아, 써있네요. 이게 퍼센트가 써있네. 여기 보면은 빛과 어둠 마법으로 적을 타격, 맨, 맨 아래 적 타격 실패 시 라크니스 증가량 적 타격 시에 오십 퍼센트로 적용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적을 타격했을 때 열 대면은 이제 이퀄에 들어갈 수 있는 건데, 저 루시드 이 패 강공 쓰고 있어. 그럴 때는 만약에 허공에다 채울 때는 열 대가 아니야 스무 방을 써야, 스무 방을 써야만 풀 게이지가 된다는 소리네요. 똑같이 백 퍼센트면은 뭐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반값이어도 뭐 없던 것보다는 당연히 있는 게 좋을 것 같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걸 한번 경험 한번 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사십사인데? 야, 근데 너 너무 신기한데 여러분? 와, 나 너무, 나 지금 하면서 처음 소름 돋았는데 얘를 안 때리고 허공에 때리는데 이 게이지 차는 이 상황이 너무, 어, 여러분들 <laughs> 너무 가슴이 벅차긴 하네요. 이게 오십 퍼센트여서 뭐 에이 짜치는데 이걸로 받아서 뭐합니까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이게, 이게 가능하다는 게 허공에다 때려도 게이지가 찬다는 거 자체가 난 지금 너무 가슴이 벅차긴 합니다, 사실. 근데 여기서 여러분 잠깐 또 알아야 될 게 Liberation Orb stack은 안 쌓여요. 그래서 스택을 다 차야만 그래도 이제 이거는 허공에다 쓸 때 이제 좀 유지할 수 있다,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허공은 다크니스가 안 터지니까 좀 더 차, 어, 그니까, 어, 나 지금 그 생각한 거거든요? 허공에 때리면 Endless Darkness가 안 나갈 거 아니야? 그거 한번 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십삼. 아, 그니까 이게 방금 얘기했던 그건데 이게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게 아포칼립스는 이걸 타격을 했을 때 더 다크니스가 터지면서 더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두 배를 넘어요. 보면은 지금 라리플은 거의 약간 두 배잖아요. 근데 아포는 두 배 이상이야. <laughs> 야, 게이지 올라라 빨리. 게이지 빨리, 게이지 빨리 올려. 야, 빨리 올려. 야, 빨리 올려. 야, 중간에 끊기니까 얘 <laughs> 너무 사용감이 구데기잖아. 야, <laughs> 빨리 올려 게이지. 사십칠 초, 십, 사십칠 초. 야, 그냥 라리플하고 아포 쓰세요. 웬만하면은 허공, 허공이니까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이번에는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. 맨 아랫줄 패시브 효과 보세요. 야, 요게 릴리즈는 여러분 낚시가 아니야. 릴리즈는 채용데미 사 퍼센트 증가해요. 하지만 우리에게 뭐가 있다? 쓸컴뱃. 사 차 스킬이기 때문에 무려 쓸컴뱃 쓰면 채용데미 일 퍼센트 더 상승. 루미너스는 채용데미 오 퍼센트 상승됐습니다. 오 퍼센트. 남들한테는 사 퍼센트라고 하세요. 아시겠죠? 어디 가서 만나면은 아, 릴리즈 보세요. 사 퍼센트요. 알겠죠? 어디 가서 꼭 사 퍼센트라고 얘기하시고 님들은 아세요. 예. 사실상 쓸컴뱃 때문에 일 퍼센트가 더 세졌다. 채용데미 오 퍼센트 상승됐다. 어디 가서는 꼭 사 퍼센트로 얘기하고 다니시길. 그래서 이렇게 오 퍼센트가 늘어났고, 유일하게 퍼뎀 증가 스킬은 루미너스는 요거 하나입니다. 자, 보다시피 썬파이어 구백구십인데 천백오십오 퍼센트, 그리고 이클립스 칠백오 퍼센트인데 구백삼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이퀄리브리엄 구백삼십오인데 천백 퍼센트로 이렇게 퍼뎀만 딱 세 개 종류별로 증가했다고 보시면 돼요. 썬파이어, 이클립스, 이퀄 셋 중에 하나로 쓰는 거니까 네, 뭐 다 증가하는 게 아니고요. 개념이 세 개 모두 중 하나로 선택해서 쓰는 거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퍼뎀이 이렇게 증가했다. 유일하게. 아, 조금 빠른 것 같긴 하다. 음, 갑자기 느려진 것 같네. 요거랑 에킬만 타수만 보면 될 듯. 요것도 나가는 건 똑같을 것 같고 당연히. 아, 여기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! 퍼니싱하고 이거 속도가 좀 빨라지긴 했다. 조금 빨라지긴 했다. 아, 이제, 이제 저거 하니까 느껴지네. 퍼니싱하고 누르자마자 육 차 나가는 그 속, 사이 그 속도가 이전에 비해 빨라지긴 했네요. 아, 그렇게 보니까 티가 좀 나네. Punishing 돌 때.
어. 와, 조금 늘었네. 봐봐. <laughs> 와, 비tum새는 똑같고 이게 시전속도 칠 퍼센트다 보니까 비tum새 횟수는 똑같, 이게 차이가 나기는 없고 앱킬은 무려 세 대 더 때렸습니다. 오십 초에 세 대. 이게 앞에 delay가 감소 감소 감소되다 보니까 삼 회 증가했고요. 육천 당연히 똑같고 비tum새도 차이 없고 리버레이션 오 분은 당연히 차이 없겠죠. 이십육, 백사십. 어? 왜 이십팔이냐? 뭐지? 왜 얘 이십육이고 얘는 이십팔이냐? 아! 아! 아, 자, 죄송해요. 패시브. 앱킬로 이 패시브가 나간 거네. 이 앱킬 때리다 보면은 리버 오십 액티브 말고 패시브에 이 탄환 있죠? 탄환이 더 나간 거야. 왜냐면 앱킬을 더 때리니까. 탄환은 쿨이 육 초니까 그 안에 어쨌든 하면서 한 번이라도 더 발동이 된 거지. 그니까 타수가 다르게 되네. 이런 소소한 상향이 있긴 하네요. 근데 이거는 <laughs> 진짜 미비할 거예요. 이건 진짜 미비할 거고. 그래서 총평! 채용됨 오 퍼센트 상승으로 우선 당연히 솔플에서는 여러분들 다 쿨 타임 빨라지실 거고, 당연히 데미지가 세졌으니까 루민 상향이니까 빨라질 건데, 이 허공 게이지 같은 부분이 있어서 좋냐 안 좋냐는 당연히 솔플 위중에 뭐 검미솔하고 계신다, 거기서는 당연히 검미솔 할 때 막 도망다니면서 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이. 그런 사람 별로 티가 안 날 거고, 아니면 나중에 뭐 카오스 칼로스 파티로 육 인을 가서 스킵팟이 아닌 데를 간다거나 뭐 이럴 때는 좀 티가 날 것 같긴 해요. 간섭작 하면서도 라리플스로 가면서 가는 거야. 이러고 지금 보여요? 예, 스페이스바 누르고 어 저 쏘고 올게요 하면서 라리 이거 뭐야 아포칼립스랑 같이 써야 돼 이제. <laughs> 이러고, 이러고 돌아다니면서 예, 그런 식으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이건 좋지. 그 노랑 색깔 다섯 개 들어가는 데 있잖아. 그때 게이지 못 채우죠? 그때 계속 어디에요? 왼쪽이요? 네. 가서 그 노랑 색깔 구석 안에 들어가서 계속 이러고 있고, 그 다음에 어디에요? 아, 여섯 시요? 오케이. 또 이동해서 거기서 이러고 있고, 그러고 이제 칼로스 누워있을 때 게이지 다, 다 차있겠죠. 그때쯤 되면 거기서는 확실히 이득이 많이 볼 것 같아요. 그렇게 이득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